안녕하세요. 경탄할 일만 골라서 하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입니다.
<laughs> 경탄산 사람 말이겠네요.
네.
음,
자, 이 나무는 쇼츠로 제가 영상을 찍어놨는데 아직 때가 안 돼서 못 올렸습니다. 일요일날 올릴 예정인데 어떤 것이 먼저 영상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쇼츠 영상에는 꽃이 딱 하나만 피었었는데 며칠 지나고 나니까 꽃이 엄청 핀 거예요.
음,
음.
음,
자, 이, 그래서 이 경탄산사를 이렇게 딱 그 작년에 취목을 해서 작년, 아, 재작년에 취목을 해서 이제 분올림한 나무거든요. 그 분올림을 딱 해놓고 했는데 이 경탄산사 산사나무 특징이 뭔고니 상처 없는 나무가 없어요.
음.
그리고 이건 저, 또 접을 통해서 생산이 돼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나무도 이 저원 부부 부위에서 요걸 갖다 그 위에서 취목을 하면서 상당히 이제 고심을 많이 했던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왜 근데 내 생각에는 좀 의문, 의구심이 왜 어차피 침묵을 할 거면은 좀 짧게 하지 왜 이렇게 길게 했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음. 예. 아, 근데 소재 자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끊어버린다든가 여기서 끊어버린다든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음,
왜 그러는 거니? 나무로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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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신경을 썼어요.
음, 음,
그 다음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길게 키워버렸거든요.
음. 아,
예, 그래서, 그래서 예술의 세지소사가 빛나는 이유가 이 마디 사이가 골고루 다 짧게 고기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예.
근데 얘는 이렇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홍산사, 이, 이 뭐야, 이 경탄산사 산사나무 종류가 재래종을 제외하고는 전부 접목으로 생산이 되거든요. 접목으로 생산이 되고 얘가 얘들이 이렇게 삐쭉삐쭉 반듯반듯하게 커요.
그러니까 나무 성질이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접목을 해갖고 어린 순일 때 그 용수철 풀린 것처럼 그걸 꾸불꾸불 그 해가지고 한 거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 식물을 갖다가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심폴이라고 하는 데를 한번 들어가서 봤거든요.
예,
근데 거기 한 삼십팔만 원인가 나온 거 보니까 꼭 그렇게 키워놨어요.
음, 꼬불꼬불.
음, 꼬불꼬불. 그래가지고 굵기도 한 이 정도 굵기처럼 보였어요. 이 정도 굵기처럼 보이는데, 근데 이제 그것은 밑에 저원 부위에서 올라오는 거고, 이 사실 요런 나무를 갖다 요 정도 굵기 이 경탄산사가 흔치가 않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대목인 대목이 부분이 없는 거네요.
그렇죠.
음,
대목 밑에는 제거하고 윗부분만 전부 예, 취목을 한 거예요.
음.
이 윗부분만 취, 예, 예, 취목을 해가지고 성공을 했는데 나무 모양이, 나무 모양이 진짜 눈에 띌 정도로 막 굉장히 막 그 뭐라 그럴까, 아름 이쁘지는 않아요.
잘 됐네. 주먹이. 와, 이렇게 야, 참 이쁘다.
예, 예, 예.
이런 거 할 수 없어.
근데 이 나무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예요. 왜 취목을 하려면 좀 이쁜 데서 좀 따지.
근데 문제는, <laughs> 문제는 이 나무가 자체가 귀하다 보니까 취목 소재도 귀할 뿐더러, 예, 취목 소재도 귀할 뿐더러 또 이렇게 굵은 것 찾기는 진짜 힘들어요.
<laughs> 응, 네, 맞아요. 음,
제가 이렇게 굵은 것 지금까지 경매 지켜보면서 이 나무 딱 하나 봤었거든요.
음.
그래서 상당히 고가를 주고 샀는데, 근데 정작 취목을 해놓고 나니까 원목값이 나올까. <laughs> 그래서 요거 하나는 어 제가 큰맘 먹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보내드리는 조건으로 어 지금 현재 오십, 어, 사십팔 센티미터, 그 다음 삼십팔 센티미터, 밑에 근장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요거 하, 이거 진짜 고민돼요. 얼마가 돼야 될지.
아, 미리미리 고민을 해서 가격 작책정해야지. 이렇게, 이게 촬영 중에 고민을 하면 어떡해요.
그냥 삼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음. 아, 요 나무 홍산사, 경탄산사 자체가 봐보세요. 꽃 한, 꽃 한번 봐보세요.
아, 그러니까 꽃이 이뻐.
예, 예, 진짜 별무리를 보는, 붉은색의 별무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
홍산사는 하고는 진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예쁘지. 예, 예.
음, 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홍산사 안주, 예, 예, 열매도 이쁘요.
이게 저기도 예쁘잖아요. 그 뭐지? 열매. 열매도 예쁘잖아요.
예, 열매도 열립니다.
통통하니.
예. 예, 제가 산사나무 종류를 좀 좋아해요. 자, 이게 이, 이 나무도 역시 경탄산사입니다.
근데 나무 수형은 좋네.
예. 근데 나무가 굉장히 오래 분생활을 했는데, 이걸 관리하시던 분의 말씀을 듣다 보면은, 듣, 듣, 들어보니까 거의 방치하는 수준으로 그냥 던져 놓더니 안 죽고 살았더라.
아직 현재 꽃은 없죠. 아무도 안 죽어서
예. 그래서 가지고 왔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인수를 했던 나무인데, 예.
써봐요. 살아남았어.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이 상처 있잖아요.
네,
이 상처를 갖다 치료를 하기는 했는데, 이 나무가, 아, 저번에 이 두 주를 제가 이렇게 분양을 했거든요.
네, 네,
분양을 그 해서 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했는데, 문제는, 문제는 이, 요 나무를 상처가 없앨게, 없애는 방법은 뭐냐면은, 앞에, 앞에서 취목 성공했잖아요.
네, 네, 네.
여기서 취목하고 싶은 충동.
아,
예, 여기서 이렇게 딱 취목해가지고 소품으로 키워가고 싶은 충동.
음, 그 얘는 아까 그 나무에 비해서 뭐 이렇게 길어지거나 그러진 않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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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무를 워낙 고생을 시켜가지고 얘가 쭉쭉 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꽃눈은 여기 와 있습니다. 이렇게.
음, 그 와중에도 꽃눈이 와 있긴 하네.
음. 예, 꽃눈이 와 있어요.
여기도 와 있고, 여기도 와 있고, 어, 많지는 않은데, 아, 여기도 하나 와 있고, 그래서 여기도 와 있고, 어, 여기, 여기는, 여기는 많아요.
음. 음. 어쨌든 물코를 물코를
하나, 둘, 셋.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일단은 수는 집어놨는데, 이 나무는 지금 이제 다른 나무도 몇 주 더 있으니까 이 나무는 일단, 어, 예, 예, 예.
어쨌든 많고. 아니, 상처에 연연하지 않으면 이 나무 수형도 뭐 괜찮고.
그래서 산사나무 자체가 이게 수-, 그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요 나무는 취-, 예, 경탄산사예요.
이게 경탄산사하잖아요, 이거. 응,
어, 경탄산사인데 산사나무도 이렇게, 이렇게 장마 전까지만 이렇게 순 집어주면 되거든요.
응.
어, 그 다른 것은 특별하게 없어요. 꽃은 잘, 꽃이 잘 오는 나무라.
어, 이 꽃, 꽃이 많이 왔네, 생각보다.
예. 예. 자, 요것도, 요 나무는 조금 수형이 부감, 가-, 감독님이 예쁘다고 하니까, 어, 예, 예,
어, 아까보다 그거보다 낫고, 그리고 여기 추목하기엔 조금 아까운 게 뭐냐면, 수피가 비록 상전이 있다 하더라도 수피가 터져가지고,
예. 이게 이제 산사나무 대목이거든요.
응.
근데 요즘 나오는 나무들 중에는 모과를 소, 이 대목으로 쓰는 나무들도 많아요.
응, 근데 그건 산사나무일 거 아니에요.
예. 예, 산사나무인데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엄청 분생을 오래 하면서 방치해놨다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수피가 이렇게 늙은 거예요.
그니까, 그 뒤 돌려봐봐요.
예. 예. 수피가 그래서 이렇게 늙은 거예요.
그 뒷부분도, 그러니까 뒷부분도 수피가, 어, 수피가 잘 터졌어요.
예. 이게 칼로 긁은 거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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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쨌든 이 나무 그냥 십팔만 원에 드립니다. 어, 삼십사. 그 다음에 폭은, 어, 이십사. 그 다음에 밑에 근장은 칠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그리고,
예. 자, 두 번째 취목한 홍산사입니다.
음,
어, 요것은, 예,
그래도 처음 거보다, <laughs> 아무리 봐도 전부 다 처음 거보다 나은 것 같아.
예, 저, 저 아, 앞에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예.
예, 이건 이제
아, 바로 앞에 거 말고 처음 거.
처음 거 취목한 것보다 훨씬 낫다 이거죠.
응, 예.
예. 지금 꽃이 많이 와 있는데 이쪽 가지가 좀 많이 젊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쪽은 아직 꽃이, 꽃눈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음. 어쨌든 꽃은, 꽃은 피었잖아.
어, 근데 이제 이쪽은, 예, 예, 꽃은 많이 와 있어요.
꽃은 왔잖아. 밑에도 있고.
그래서 이제 작년에 취목, 분올림, 취목에서 분올림했던 나무라, 어, 뭐 좀 그래요.
예. 똑같이 한 거구만. 처음, 처음 나무하고.
예, 똑같이 한 거예요. 예. 그, 근데 이제 이렇게 한다라고 해서 제가 취목한다라고 해서 저도 백 퍼센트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이 수영은 이게 예쁘, 음.
중간에서 이 가지를 세 개를 했는데 하나는 죽었어요.
아이고, 저런.
예. 근데 이제 나무가, 이 나무는 이렇게 이쁠지 몰랐죠.
음, 이거 예쁘다.
음.
아까 처음 거보다.
예. 나무 모양도 이쁘고 조금 이렇게 이 나무를, 이 나무를 받아가지고 제대로 키우실 분들이 이렇게 마디 길어진 거 있잖아요. 이게 속까지 있잖아.
응, 속까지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한 마디 남겨, 한 마디 정도 남겨놓고 이, 삼 센티미터 남겨놓고 다 잘라가지고 다시 소재부터 키워도 돼요.
다시 받아?
예, 아직 어리니까.
응, 응.
예.
아직 뿌리는 어린 뿌리니까.
예, 아직 뭐 그럴 여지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 나무, 이 줄기 흐름 자체가, 주관이 되는 이 흐름 자체가 좋기 때문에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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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정면이에요.
어디가 정면이에요? 여기가 정면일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높이가 삼십칠 센티미터, 그 다음 삼십육 센티미터, 그 다음 어, 밑에 근장 지름은 오 센티미터인데 여기에 지금 상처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그 상처가 좀 있어요. 어, 있어서 그러기는 한데 어쨌든 일단 꽃이 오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무사히 활착을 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순도 내밀고 있고, 그러니까 아마 이제 누가 갖다 키워도 나무는 가능할 거예요. 이건 조금 가격이 나갑니다. 잘생기면은 인물값 한다고 가격이 톡톡해요. 어. 그래서 이것은 오십만 원에 드립니다. 그 십팔만 원짜리 세 개보다는 나을 거예요.
만 원짜리.
<laughs> 제가 그렇습니다. 생각에 장래성이나 작품성이나 이런 걸 보면은 십팔만 원짜리 세 주 키우는 것보다 이 한 주 키우는 게 훨씬 낫지. 자, 이 나무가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을 위해서 어, 이제 또 이제 마지막으로 아, 경탄산사 하나 어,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 나무도 그 아까 얘기했죠? 방치했던 나무다고. 어, 그래.
그런 종류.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무가 어, 아주 오래된 나무인데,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노골적으로, 아, 공개적으로 이 얘기를 하나를 해야 될 것이, 이 많은 나무 중에서 홍산사가, 일반 홍산사가 하나 있어요.
뭐가요?
근데 어떤 나무인가를 몰라요, 지금.
그런 위험을 감수를 하면 안 되지.
아, 근데 그 홍산사로 판명이 나면은, 음, 그냥 그 나무는 제가 조금 깎아줄게요.
응.
어, 아, 그걸 기록한다는 것이 제가 또 이게 기억력이 좋잖아요.
아, 왜, 왜, 왜 그렇게 됐어요?
그래갖고 노냐 잊어버립니다. 어. 해서 요것도 지금 무사히 잘, 지금 잘 활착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꽃눈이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음, 또 조그맣네?
<laughs> 예, 그래서 나중에, 예, 나중에 이게 분양이 늦게 돼가지고 나중에 꽃이 피면은 확실하게 겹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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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홍산사인지, 예, 구분해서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또, 또 있어, 다른 거? 네. 확실히 알 수 있지. 경탄인지 홍산사인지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지. 음, 여기 꽃 있다.
예, 있어요.
여기 이 봉우리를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여기.
예.
가운데.
그러니까 꽃 와 있어요.
음, 아니, 그게 이게 이제 홍산사인지 경탄인지 모르겠다는 얘기인데, 이 그 봉우리랑 비교를 해봐요.
예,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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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나무는 제가 어떤 분이 이렇게 저번에 그 산사를 올리고 나니까, 아, 나무를 한 주 또 아무거나 하나 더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드리면서 고르는 과정에서 이 나무는 굉장히 강렬하게 취목 유혹을 느꼈던 나무 중에 하나예요.
응. 응, 응, 응,
이렇게 생겨서.
응.
굉장히 이렇게 하면 독특한 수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이렇게 빼뒀었는데, 어, 네, 취목을 고려해 보려고.
심어가려고?
근데 이제 경탄산사면은 취목을 하고, 경탄산사가 아니면은 일반 홍산사면은, 예, 취목을 또 하고.
음, 음. 일반 홍산사면 그냥 안 하고 어찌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나무 수형이 워낙 여기서 취목을 하면 나무가 진짜 이쁠 것 같아 갖고 이 나무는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취목을 하겠다라는.
근데 대목이 거기 그 거기
예, 대목이 왜?
그 이 부분이 대목인가요?
요거요?
응, 아니야.
예, 여기서 취목, 여기서 접하고 여기서 접은 것 같아요.
어, 그랬구나.
예, 예.
저건데.
그 저접을 했어야 되는데 약간 고접을 했어요.
음,
자, 그래서 이 경탄산사도 앞에 나무와 마찬가지로 같은 가격에 드립니다. 어, 사이즈가 삼십삼, 이십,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어, 근데 이 나무는 또 이제 다른 점이 뭐가 있는 거니, 몸통의 상처가 이게 조그마한 것밖에 없어요.
음.
어, 그래서 이대로 키워도 되고, 예, 이대로 키워도 되고, 실력이 된다라고 그러면은 배를 폭 잡고 취목을 해도 되고.
그냥 비틀고 올라갔구나. 자꾸.
예. 아니, 저야 그 육십 퍼센트 성공률로 취목을 했다라고 해서 성공을 했다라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일반인들은 그보다 조금 성공, 취목 성공률이 떨어지겠죠.
그러죠.
예.
좀 아깝지.
그러니까 예, 예, 많이 아깝죠.
음.
어, 근데 이제 그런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실력이 느는 거니까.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홍, 그 경탄산사 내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예솔분재원 경탄산사 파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